와, 명성 263 씨발 밥만 먹고 시즈만 쳐했네. 또라이 새끼.
누구야?
우리 팀 1등이야.
그냥 많이 한 거 아니야? 밥 먹고 하기보단?
네.
<laughs>
체이스님도 230인데요?
네.
그래요? 많이 하셨군.
지금 체이스님 보고 밥만 먹고 시즈만 또라이라고 한 거예요?
아니요? 전 그런 말 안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 할 수 있어요?
Secure the bombs.
체이스님?
아닌데? 전 그런 말 아닌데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약간 루시오 같아, 목소리가. 아니야. 뭐 화내고 그러시나. 안돼, don't do it! Don't do it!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랭겜에서도 예비병력 할 수 있게 해줘라. 다시.
10 seconds. 5 seconds and counting.
야, 이거 아무도 안 막네? 안 막나?
OpFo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러시다.
Starting timer.
그 공사 쪽으로 오는 것 같은 공사 쪽.
러시 올만한다면은 두 개밖에 없는데?
I'm going to lie down for a bit. Yokai can take care of them.
러시라인데?
그냥 초반에 견제 한번 한 것 같아. 응? 뭐 내려오는 소리.
어디서요?
지원 계단?
저런 씨발 개신경 쓰이네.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그러니까 온다 이제.
도깨비야.
뭐야, 에코 전화.
울려요. 체이스 있어요.
아, 밴딧 병신 새끼 씨발.
어, 뭐야?
저 새끼 뚝배기 하다 실패함.
출점만 부순다. 출점만 조심.
거의 실패는 뒤져야지.
Remi님 계단 쪽 조심.
확인.
일단 최대한 제가 보고 있을게요.
사각계단 한 명.
계단 한 명.
라이언.
카메라 보주세요. 그래 해킹했음.
아, 맞다. 캐메라.
2층.
2층?
아씨.
You are being tracked.
그 중앙계단. 중계 쪽 써마.
이게 중계면 일로 오고.
네.
봄 들어, 봄 들어, 봄 들어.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one.
라서이죠? 위치 빠르게.
몰라요.
알았어, 계단 쪽. 그, Remi 보고 있는데.
쳐다보지 마요.
에코를 볼 거야.
드론 봐주세요, 드론.
네, 보고 있어, 지금. 아, 있다. 바깥에.
Down 15 seconds.
외부.
10 seconds to go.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에코 캐리했다.
에코 드론 시야 돌리는 거 봐. 아.
에코 다 막았죠?
Remi님 carry 하시네.